지금 제 뒤로 문무대왕함이 보이는데요. 143일 동안 이어질 해군 순항훈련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12개국 14개항을 돌아서 세계를 일주하게 되어 있습니다.
국위 선양하고 무사하게 귀국할 거로 기대하고 있으니까요. 해군 사랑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.
후배였던 친구들과 또 떠나려고 하니까 좀 많이 싱숭생숭합니다. 이제 실무적인 측면 그런 거에 좀 집중해서 많은 걸 배워갈 생각입니다.
이거 전시 지금 산지 얼마나 됐어요, 시간이요?
지금 1시간 정도 쓰고 있어요.
여기다 이 선상에다 올려놨습니까?
앞에 물건이 있다 가정을 하면은 수평선상을 만으로 점점 이제 줄여나갑니다.
네, 만으로 해서 줄여나가.
8,000, 6,000.
총원 전투 배치 훈련.
무장기 작동 상태 이상 없음.
탄은 한 발은 들어가고 발사가 이루어집니다. 이런 이렇게 되면 한 발이 장전됩니다.
포탄 하나하나의 무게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무거웠고 장전을 하시는 모든 장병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포 하면은 함포죠. 크기부터 다르잖아요. 이게 위에 게 무게가 어떻게 됩니까?
31.75kg.
와, 그 웬만한 여성의 몸무게 절반이네요. 대단하십니다.
예.
네, 지금 중국 소해함으로 판단되고 자체적으로 여기 자체 경이나 경호 이런 쪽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저희가 지나고 있는 이쪽 지역이 한중일의 배타적 경제수역과 또 야디지가 겹치는 지역입니다. 관할권을 놓고 좀 약간의 논쟁이 있는데 근접한 거리에서 두 군함이 저희하고 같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 포탄 하나하나의 무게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무거웠고 장전을 하시는 모든 장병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포 하면은 함포죠. 크기부터 다르잖아요. 이게 위에 게 무게가 어떻게 됩니까?
31.75kg.
와, 그 웬만한 여성의 몸무게 절반이네요. 대단하십니다.
네, 지금 중국 소해함으로 판단되고 자체적으로 여기 자체 경이나 경호 이런 쪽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저희가 지나고 있는 이쪽 지역이 한중일의 배타적 경제수역과 또 야디지가 겹치는 지역입니다. 관할권을 놓고 좀 약간의 논쟁이 있는데 근접한 거리에서 두 군함이 저희하고 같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일본의 초계기가 한미 쪽에서 접근을 해왔습니다. 저희가 일본 방공식별구역을 막 벗어나려는 즈음해서 일본의 초계기가 다가왔는데 일단은 아무 문제 없이 상황이 종료가 됐습니다.
다 갖고 와. 다 갖고 와. This is Korean Navy warship over.
작전은 약간 우현으로 붙어야 된다. 지금 좌현으로 와 있다.
실속력 13노트.
저 두 번째입니다. 네. 처음 봤을 때 많은 거 몰라가지고 이해도 안 되고 어떻게 하는지도 그 과정 잘 몰라가지고, 하지만 지금 많이 배우고 나와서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.
지금은 이제 디젤 기관을 멈추고 가스 터빈으로 작동을 해서 배가 추진하고 있고, 그 시간 동안 이게 정비를 하는 시간이 됩니다.
엔진의 실린더입니다.
아, 여기 실린더니까? 예.
연료 노즐을 이제 상태 이상 유무로 확인한 다음에 이상이 있어 판단을 하고 노즐을 새 거로 교체를 하고 있는.
네.
불빛이 나가게 되면 저희가 잠수함이라는 게 적들에게 식별이 되기 때문에
소등 백색이네 저거는. 스크류가 있고 방향을 바꿔주는 방향 잡아주는 이게 두 군데 양쪽에 있는 거죠?
세탁기, 이 옆에 보시는 게 건조기. 저희 세탁병들이 야간까지 세탁물 걷어가지고 다 돌려주고.
몇 시까지 근무해요?
저희는 이제 세탁 다 될 때까지.
쉬지도 못하고 고생 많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이거 완전히 넋놓고 열심히 쫓아오다가 여기 딱 오는 순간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. 아, 이제 끝났구나.
순찰을 돌고 이제 당직사관께 최종 보고를 하러 올라갔습니다.
이게 마지막이죠, 이제?
예, 이게 마지막입니다.
<laughs>